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 제가 우연히 그 신안에 강의하러 왔다가 여기 다육공예 전시장이 있어서 좀 들려봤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다육이를 너무 좋아해서 조금 돌아가는 길이긴 한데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다육이 작품들 좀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조금 <laughs> 자, 지금부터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런 게 있네요. 와, 요 틀은 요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네, 다육이. 이렇게. 이런 작품들도 있어요. 2층 집이네요. 아이디어가 굉장히 창작으로 만들어진 다육이 공예품들이 많아서, 와, 요런 것들은 집에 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으면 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오솔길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2층에 있습니다. 와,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요 가운데 있는 게 웨스트 레인보우. 네. 이렇게 희성금도 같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희성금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와, 이거 보세요. 이거는 진짜 컵 속에서 다육이들이 쏟아져 내려오는 요 느낌. 보세요. 이 컵에서. 와, 이거 보세요. 예쁘네요. 와, 와, 이거는, 와, 너무 신기하다. 여기 떠있는 이게 달인 것 같은데 희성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까요? 와, 이거 진짜 특이하다. 보세요. 와, 희성금으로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지? 와, 동그라미가 되었어요. 너무 예쁘다. 아, 비행기 다육이. 네, 이 다육이로 공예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디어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다육이 바구니 이런 것도 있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그림 아예 작품에다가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냥 그림이거든요. 그림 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를 유적곡도 보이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 거울에다가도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이 작품 아주 멋있네요. 보세요. 와, 멋지게 만드셨어요. 방울복랑금이 이제 꽃이 피어있는 애들이 있네요. 방울복랑금으로 이렇게 작품을 만드셨네요. 자, 이 전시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다양한 작품들이 많이 있어요. 이쪽으로 가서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와, 손거울에, 와, 이렇게 만드니까 너무 예쁘다. 그치요? 와, 못 심을 공간이 없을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와, 알고 있는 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다육이들. 너무 너무 예쁜데요? 와, 여기는 이제 이 방울복랑금인데 목대가 엄청 굵은, 이렇게, 아, 다육이 작품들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소품들. 여기는 이제 못 신는 하이힐에다가 와, 이렇게 다육이 작품을 심어 놓으셨어요. 우와, 멋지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신발이거든요. 라울. 제가 좋아하는 라울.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만들어봐도 너무 예쁘네요. 이런 기와장 같은 곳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네, 저는 한 바퀴를 좀 돌아봤습니다. <laughs> 네, 다육이, 저는 다육이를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다육이 전시회 한다고 하니까 그냥 못 지나치고, 네, 여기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 들어와 보니까 예쁘네요. 근데 거의 대부분 국민 다육이로 이렇게 좀 작품들이 대부분 만들어져 있어서 좀 특이한 다육이를 좀 많이 보고 싶었는데 좀 종류는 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다양한 다육이를 이용해서 작품을 만드셨네요. 한 바퀴 저는 쭉 돌았습니다. 안녕.